반갑습니다. 이정애 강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이제 차가워졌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 학생분들의 건강이 안위가 걱정되고 또 지금 또 코로나 오미크론 변이가 더 확산되고 있는 이 마당에 어르신들 건강에 많은 제가 신경이 쓰이거든요. 건강들 항상 조심하시고, 자, 오늘은 이제 이 2021년도 제가 영상 마지막 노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노래는 우리 2년 동안 힘들었던 우리 학생분들을 위해서 힘을 내세요라는 노래, 우리 대구의 트롯 가수, 미스터 트롯 가수 이찬원 씨의 노래죠. 힘을 내세요라는 노래로 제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노래 배우시면서 조금 뭐 없는 힘까지 막 좀 짜내서 힘을 내시고, 우리가 이제 언젠가는 또 끝나겠죠. 예, 뵐 때까지 예, 건강 유념하시고 활기차게 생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힘을 내세요 노래 제가 한번 불러드리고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힘이 드나요? 사는 게 어려운가요? 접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금방 지나갈 거니까요. 돈 때문에 머리가 복잡한가요? 뜻대로 되지 않나요? 그깟 걱정도 언젠가 지나간대요. 툭툭 모두 다 털어버려요. 인생이 다 거기서 거긴 거죠. 그렇게 걱정 말아요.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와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언젠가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힘이 들 때 술 한잔 하면 어때요? 사는 게 별거 있나요? 한잔하면 유난히 보고 싶겠죠. 함께 울고 웃던 친구가 나만 빼고 모두 다 잘 살아 보여. 너무나 부러운가요? 하지만 다 힘들었던 사연은 있죠. 그리 부러워하지 말아요. 인생이 다 거기서 거긴 거죠. 그렇게 걱정 말아요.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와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언젠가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언젠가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아유, 노래가 뭐 굉장히 빠르고 가사가 너무 많아서 우리 어르신들이 배우시기는 좀 버겁다 할 정도로 노래인데, 제가 오늘 좀 템포를 조금 느리게 해서 한 소절씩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주를 조금 짧게 해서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따라 유난히 힘이 드나요? 사는 게 어려운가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금방 지나, 여기서는 금방 지나갈 거니까요. 여기까지 하고 뒤에는 앞에 했던 거 반복입니다. 반복이니까 앞에 거 똑같은 거, 가사만 좀 다르고 곡조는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힘이 드나요? 자, 힘이 드나요?
힘이 드나요에서는 조금 붙여서 콩나물이 지금 16번 읍이기 때문에 힘이 드나요 이렇게 정말로 좀 힘을 낼 수 있는 힘을 여기다가 넣어서 힘이 드나요. 자, 이렇게 붙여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사는 게 어려운가요? 여기도 힘이 든다, 힘이. 그 다음에 어렵다, 어려. 요게 두 개는 붙여주셔야 됩니다. 붙여서 힘이 드나요? 그 다음에 사는 게 어려운가요? 이렇게 어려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복잡하게 생각할. 자, 여기서는 복잡하게 생각할 하자를 조금 길게 빼주시고, 그 다음에 하게 생각할 다 붙여주셔야 돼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자, 여기도 붙여주십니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자, 그까지 천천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템포를 늦춰서. 하나, 둘, 셋. 오늘따라 유난히 힘이 드나요? 사는 게 어려운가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금방 지나갈 거니까요. 자, 한 개만 하면은 두 개. 그냥 연거푸 노래가 그냥 한 개만 확실하게 아시면은 두 개 다 되겠죠? 그죠? 그러면 저 중간에 높게 올라가는 거는 조금 쉬워요. 저 앞에가 조금 까다로워서 그렇지. 자, 금방 지나갈 거니까요. 여기서는 금방 지자를 조금 길게 빼서 금방 지나갈 거니까요. 끄트머리 까요를 또 붙여주셔야 돼요. 자, 지자를 길게 빼고 까요를 붙여주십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금방 지나갈 거니까요. 이렇게. 자, 그 뒤에만 복잡하게부터 한번 다시 해볼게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금방 지나갈 거니까요. 자, 여기서부터는 아까 앞에 했던 거 반복입니다. 자, 가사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돈 때문에 머리가 복잡한가요? 뜻대로 되지 않나요? 그깟 걱정도 언젠간 지나간대요. 툭툭 모두 다 털어버려요. 자, 똑같은.
게 두 번 나오죠. 자, 중간중간에 왜냐하면 가사가 많으니까 그냥 쭉 연결하면 너무 그냥 좀 지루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중간중간에 한 번씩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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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여주셔야 노래가 톡톡 튀면서 이제 조금 생기가 나오겠죠. 근데 쭉 빼다 보면은 굉장히 어디가 여기서 붙어야 되는지 저기서 붙어야 되는지 잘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좀 따닥 따닥 할 때만 좀 붙여주시면 그냥 쭉 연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돈 때문에 머리가 참 지금 코로나 지금 겪으면서 우리 돈 때문에 머리 아픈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죠? 그 가사 내용이 그대로 여기 노래 담겨 있으니까 노래하시면서 조금 위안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돈 때문에 머리가 복잡한가요? 뜻대로 되지 않나요? 여기서는 뜻대로 되지 않나요? 자, 돼지를 붙입니다. 뜻대로 되지 않나요? 붙이면서 안자에 살포시 얹어요. 뜻대로 되지 않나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그깟 걱정도 언젠가 지나간대요. 또 대요를 또 붙여주셔야 되겠죠. 그죠? 그깟 걱정도, 걱자가 조금 길고 걱정도 언젠가 지나간대요. 이렇게 툭툭 모두 다 털어버려요. 자, 털어 할 때는 조금 우리가 보통 옷을 틀 때도 털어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털어 이렇게 붙여주시고 버려요 이렇게 뒤에 끄트머리 앞에 했던 거하고 똑같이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돈 때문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돈 때문에 머리가 복잡한가요? 뜻대로 되지 않나요? 그깟 걱정도 언젠가 지나간대요. 툭툭 모두 다 털어버려요. 이제는 지금부터는 이제 막 이렇게 약간 고조로 올라가셔야 돼요. 자, 이제 털어버리고 난 뒤에 막 순환을 하시면서 막 인생이 뭐 거기서 거기지 이제 체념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기는. 자, 한번 해볼게요. 털어버려요. 인생이 다 거기서 거긴 거죠. 그렇게 걱정 말아요. 자, 여기 체념하듯이 하면은 그냥 소리를 그냥 냅다 그냥 내세요. 그러시면은 조금 속도 좀 시원하시고 인생이 다 거기서 거긴 거죠. 이렇게 내려오십니다. 그렇게 걱정 말아요. 자, 걱정을 또 붙여주십니다. 그렇게 걱정 말아요. 자, 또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와요. 자, 여기서부터 뒤에 점점 또 올라가겠죠. 그죠? 자, 인생이 다시 합니다.
인생이 다 거기서 거긴 거죠. 그렇게 걱정 말아요. 한 번 더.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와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자, 모두 다 힘을 내세요. 자, 여기서는 그냥 소리 냈다. 그냥 모두 다 힘을 내세요. 이렇게 크게 질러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힘을 내세요. 자, 내세요 하고 난 뒤에 여기 한 마디가 더 있습니다. 네 박자가 모두 다 힘을 내세요. 뒤에 쭉 뺐다가 나머지 그 남은 거 갖고 약간 바이브레이션은 조금 흔들어 주시면 노래가 좀 고급지게 빠지겠죠. 그죠? 자, 모두 다 힘을 내세요. 연결해 볼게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자, 앞에는 한 번 더 힘을 내세요. 내려왔습니다. 자, 두 번째는 힘을 내세요. 올라갑니다. 그죠? 한 번은 내려오고 한 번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자, 아무리 힘이 들어도는, 자, 힘을 내세요 보다는, 아, 요자하고 똑같네. 그죠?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쭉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뒤에서는 계속 언젠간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이렇게. 자, 볼까요? 힘을 내세요부터 한번 볼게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자, 여기까지는 계속 뒤에도 계속 고음이 계속 됩니다. 고음이 계속 되는데 그냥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냥 한 번씩 좀 내렸다가 또 올라가고 내렸다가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씩 쉬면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힘을 내세요. 또 숨쉬고 숨쉬고 힘을 내세요. 또 숨쉬고 아무리 힘이 들어도 또 숨쉬고 언젠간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자, 예전에 보면은 송대관 이제 선생님의 노래 해뜰 날이 있습니다. 해뜰 날. 자, 거기처럼 쨍하고 해뜰 날, 거기서도 해뜰 날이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환히 비춰주는, 그죠? 밝은 노래가 연상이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자, 여기서는 좀 입이 좀 붙여주신다. 해뜰 날이 와요. 좀 바빠요. 해뜰 날이 와요. 그러면은 해뜰 날이 이렇게 해뜰 날이 해뜰 날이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와요까지 다 붙여주지 마시고 해뜰 날이 와요, 요 와요를 조금 편안하게 붙여주시고 해뜰 날이 와요 이렇게 해뜰하고 날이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면 좀 수월하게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젠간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언젠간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자, 여기 끝부분이니까 아까 제가 했는 건 아니고 오늘도 힘을 내세요 이렇게 끝이 나요. 노래가 엄청 막 바쁘게 진짜 막 자전거 페달 밟듯이 계속 막 치대 오는데 조금씩 제 영상을 보시고 나누어서 아 요거 오늘은 요까지, 그 다음 내일 저 틀어서 또 오늘 내일 요까지 요렇게 분리하셔서 배우신다면은 조금 수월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힘을 내세요부터 다시 한번 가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언젠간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이게 이제 1절 끝이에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자, 2절 가면은 이제 좀 가사가 좀 달라요. 자, 보면은 한잔하면 그죠? 뭐 친구가 또 보고 싶고, 그죠? 보고 싶고, 함께 울던 친구가 또 보고 싶기도 하고, 또 나만 빼고 다 잘 살아 보이는 것 같은데 다 똑같아요. 그죠? 근데 옛날에 이제 우리 그 미국의 개그맨이죠. 찰리 채플린이 하시는 말씀이 멀리서 보면 다 이렇게 희극처럼 보여요. 다 잘 살아 보여요. 다 잘 살고 다 잘 돌아가는 것 같은데 가까이 곁에서 보면은 다 비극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그렇게 다 똑같다는 얘기예요. 니나 내나 할 것 없이 가 거기서 거기다. 요 가사에도 있잖아, 그죠? 그래서 아, 내만 빼고 다 잘 사는가? 나만 힘드는가? 아니고 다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위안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노래 2절까지 한번 불러보시면서 조금 위안을 하시고 또 그다음에 마음의 위로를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힘을 내시면 힘이 좀 짜서 좀 내시면 힘이 좀 생길 것 같습니다. 자, 2절까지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힘이 드나요? 사는 게 어려운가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금방 지나갈 거니까요. 돈 때문에 머리가 복잡한가요? 뜻대로 되지 않나요? 그깟 걱정도 언젠가 지나간대요. 툭툭 모두 다 털어버려요. 인생이 다 거기서 거긴 거죠. 그렇게 걱정 말아요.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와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언젠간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자, 2절 가보겠습니다. 힘이 들 때 술 한잔 하면 어때요? 사는 게 별거 있나요? 한잔하면 유난히 보고 싶겠죠. 함께 울고 웃던 친구가 나만 빼고 모두 다 잘 살아 보여. 너무나 부러운가요? 하지만 다 힘들었던 사연은 있죠. 괜히 부러워하지 말아요. 인생이 다 거기서 거긴 거죠. 그렇게 걱정 말아요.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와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언젠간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언젠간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자, 2절에 가면은 여기가 한 부분에 조금 꾸밈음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꾸밈음 이것만 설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절 가시면 한 번 더 하죠. 자, 한 번 더 하기 전에 오늘도 힘을 내세요. 여기서 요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오시면 됩니다. 오늘도 힘을 내세요. 요 이렇게 해주시고 한 번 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마무리는 그냥 요 한음으로 끝납니다. 자, 뒤에 여기에 한번 꾸미면 한 번 더 해볼게요. 또 힘을 내세요. 자, 올라갔다가 이렇게 살짝 빠마를 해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끄트머리만 한번 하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을 내세요부터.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언젠간 쨍하고 해뜰 날이 와요. 오늘도 힘을 내세요. 모두 다 힘을 내세요. 자, 우리 학생분들, 자, 마지막까지 힘을 내시고 우리 뵐 때까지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